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연구소 이팀장입니다. 이번 차는요, 기아에서 제작한 니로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 흰색 바디의 차량입니다. 컴팩트한 에스유브이 타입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고유가 시대에 연비 또한 뛰어난 차량을 찾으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색상은 흰색 컬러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상품화되었습니다. 특별히 문콕 같은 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이만합니다. 그냥 모닝보다 조금 더 큰 수준이고요. 그렇다고 뭐 짐을 못 싣는 건 아니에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적재하면 되니까요. 시트 또한 앞으로 폴딩이 되기 때문에 뭐 원하시면 더 많은 양의 짐을 실으실 수도 있습니다. 타이어 컨디션 괜찮고요. 휠도 깔끔합니다. 앞쪽도 타이어 괜찮네요. 실내는 블랙 인테리어고요. 특별히 가죽 해지고 찢어진 것 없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시트를 이런 식으로 젖히시면 짐 싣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죠. 네, 아무 소리 안 나는데요. 지금 이 상태가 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 현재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 살짝 안되는 육만 팔천 킬로미터로서 차량 등록일자는 이천십팔 년 삼월입니다. 이제 시동이 걸렸네요. 차징에 불 들어와 있습니다. 이건 조사각 조절 장치고요. 이거는 계기판 밝기 조절 장치, 그리고 이거는 배터리가 십이 볼트 배터리가 방전됐을 때 이거를 누르시면 시동을 걸 수 있는 이 등급 그런 장치입니다. 브이디씨 기능이 있고요. 핸들을 기준으로 좌우로 리모컨 있으며 우측엔 크루즈 컨트롤, 센터에는 에어백이 들어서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내장되어 있으며 내비게이션은 정품, 그리고 오토 에어컨, 유에스비 aux 단자 준비되어 있네요. 핸들 열선은 이곳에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모두 작동됩니다. 에어백 또한 뭐 운전석만 있는 게 아니고요. 조수석도 있고요. 측면 에어백도 모두 준비되어 있는 안정성 또한 아주 강화된 그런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에 등록된 천안중고차연구소의 니로 프레스티지 모습입니다. 판매 가격은요 이천칠십만 원이고요. 천육백 씨씨 모터와 삼십이 킬로와트급 모터가 같이 움직입니다. 연비는 그냥 대충 막 타도 이십 킬로미터는 나온다고 하네요. 소문으로는요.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 떠오르는 또 하나의 대안이 되는 차량이고요. 올해까지 취득세 또한 사십만 원 지원이 되니까 이 또한 경제적이지 않을까요? 출퇴근, 장거리 주행에 매우 적합하고요. 컴팩트한 사이즈를 찾으신다면 니로 아주 좋죠. 특이사항이 있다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도 충분히 남아있으며 배터리 쪽은 십 년 이십만 킬로미터 보증 대상 차량입니다. 때문에 안심하고 타실 수 있어요. 일 인 신조 차량으로서 지금까지 주인 바뀐 적 없고요. 보험 이력 전혀 없습니다. 조사해 보셔도 되세요. 용도 이력 또한 전혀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성능점검 기록부를 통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니로 하이브리드 십팔 년도에 등록되었고요. 메리츠에서 보증을 해주시지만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아에 남아 있으니까요. 현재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육만 팔천 킬로미터대, 사고 부위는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죠. 네, 교환 부위 전혀 없어요. 모든 작동 상태 양호하니까요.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천안중고차 연구소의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즘 아주 잘 나가는 차 하이브리드 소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